K리그가 한참 진행 중인데 차출에 응해주신 감독님과 또 구단 관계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, 우선 A 대표팀과 좀 중복이 되기 때문에 벤투 감독님과 또 긴밀히 협의해서 A 대표에 합류할 선수들은 또 제외했고, 또 팀 사정상 리그 관계로 한 팀에 2명 이상은 선발을 안 하는 거를 원칙으로 삼았고요. 마지막으로는 우리가 대회를 하기 전에 모여서 훈련할 시간이 없기 때문에 일단은 경기 감각도 중요하고 또 경기 체력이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경기 참여도가 좀 높은 선수 위주로 선발을 했습니다. 해외에서 지금 활약하는 선수들은 그동안 좀 오랜 시간 훈련을 할 수 없었기 때문에 이번 대회를 통해서 경쟁력을 좀 확인하고 그다음에 아시안 게임을 좀 대비하려고 하는 생각을 좀 했었는데 아시안 게임이 연기되는 바람에 조금 어려워졌고요. 앞으로도 계속해서 활용을 해야 될 선수들이기 때문에 이번에 대회를 통해서 한 팀으로 거듭날 수 있게끔 그렇게 활용할 생각입니다. 이강인 선수는 측면보다는 처진 스트라이커나 중앙 미드필더가 조금 어울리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가능한 한 상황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중앙에 좀 배치를 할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. 좀 프리 롤로 좀 자유롭게 움직이면서 공격을 주도할 수 있게끔 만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다만 우리가 수비는 좀 조직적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공격만 하고 수비는 좀 등한시하는 그런 반쪽짜리 선수가 되면 안 되고, 그런 부분들을 좀 소통과 교감을 통해서 이강인 선수와 함께 잘 맞춰갈 생각입니다. 예, 제일 우려스러운 부분입니다. 여지껏 공식 대회를 출전하면서 이렇게 긴박하게 좀 움직이는 상황이 처음 있는 일이라 좀 우려스러운 부분도 있는데, 그렇다고 그냥 뒷짐지고 있을 수 없고요. 대표팀은 항상 어떤 상황이든 어떤 여건에서든 최선을 다해야 되는 게 맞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 선수들과 좀 어렵지만 의기투합해서 좋은 또 결과를 얻어낼 수 있도록 그렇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오래간만에 공식 대회를 출전하는 거라 좀 긴장감도 있고 좀 부담도 되지만 정말 최선을 다해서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도록 우리 선수들과 노력하겠습니다. 우리 팬 여러분들께서도 우리 U23 대표팀을 성원해 주시면 꼭 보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.